자, 마스터스 첫 번째 B그룹의 경기입니다. MUYAHO와 APE PRINCE. 전장은 헤이븐입니다. 야, MUYAHO가 먼저 공격에 나섭니다. 바로 숏으로
어,
자, 빠른
들어가는.
예.
속공이네요.
그러니까 이거 숫자적 이득, 그렇죠.
어, 교환되네요.
그러니까 제트 브리치가 됐을 때는 숏을 가져가면 하수구, 하수도에서 이제 섬광을 지원했을 때 제트가 열리죠. 예.
아, 근데 로렌스.
오!
어, 근데 사 킬?
야,
와.
와, 이건 네, 로렌스 선수가 다 했죠.
할배가 마무리를 짓네요.
오, 얽혔습니다.
자, 지금 예.
버즈가 일단 슬래시 선수를, 아, 바로 로렌스의 정리 한 명 더.
로렌스 칼라 폭풍.
플랫폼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총기 안 주는 게 낫죠.
로렌스.
와, 자신감 뭐예요? 예.
어, 근데 네, 일 라운드 똑같은 모습인데 과감한 순풍 이후로.
와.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
네.
예, 아우 예.
네.
헤븐과 연결 라인의 연막까지 쳤기 때문에 무난하게 설치까지 되고, 그러면서 메인과 숏으로 진입되는 경사로까지 다 먹고 있는 상황이라 자리가 너무 좋아요.
네. 어우.
버즈?
버즈 너무 좋고요. 일단 헤븐 쪽에 한 명 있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와, 버즈.
와, 에임 좋아요.
다시 한번 이제 사 라운드에 돌입합니다. 버즈. 아, 하지만 조조.
와, 교환? 어, 조조!
어? 이거 조조가 두 명을?
두 명까지.
야, 이게 가나와 조조니까 제트 브리치 대 제트 브리치의 미니게임이었는데 조조가 너무 좋았어요.
어, 조조 지금 한 명 더 슬래시까지.
어, 섬광도 너무 좋았고요. 슬래시?
자, 이러면 굉장히 여유 있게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완전히 분위기가 상반된 양팀.
쓰레기 같은. 쉽지가 않아요, 지금.
네. 자, 코브라 선수.
와!
와, 코브라.
와!
야, 에임 차, 돌리는 반응도 대단한데 서칭이
<laughs> 엄청난데요. 자, 버즈 선수 일단 들어갔는데 아, 맘대로 되지 않네요.
에, 말리네요. 예. 공격 오퍼레이터를 뽑은 거는 사실 이해는 되거든요. 사실 이게 결과적으로 되게 안 좋은 그림이 됐을 뿐이지 상대가 세이브 라운드로 사실 설치만 되면 은신처와 메인이 오퍼가 잡고 있을 때 그걸 수비가 걷어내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들어가다 잡히면 아직 순풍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아,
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로렌스.
그렇죠.
되면 약간 저 선택 또한 욕심이 되는 거고 이거 어?
어, 이거는 미스죠?
오, 일단은 약간 흔들렸습니다. 로렌스 선수. 자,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자, 일단 올라가 보는데요. 아, 한 명만 끊어냈네요.
과감합니다. 자, 서로 트레이드 스파이크 다운이고요.
자, 한 명 더 많아요. 에이피.
자, 근데 조조 선수가 뒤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헤븐 쪽에 시선을 안 준 게 양각 잡으려고 지금 하나 둘 셋 했고,
좋아요. 조조 선수가 테넥스 그리고 설치는 일단 됐는데 위치까지 확인이 되면서 바로 다시 한번 APE 프린스가 한 점을 추가합니다. 그러면 버즈 선수 다시 한번 칼날 폭풍 뒤쪽에서 포탑을 끊어줬고요. 자, 안쪽으로 아, 하지만 코브라가
아 이거예요 이거. 그 APE 프린스가 지금 이 자리에 그냥 올라온 게 아닙니다. 일 대 사 상황을 막 두 명 잡고 가고 막 이런 그림이 많았거든요.
오 코브라 다시 한번 코브라 아, 하지만 테넥스
연계가 좋았죠?
아 예. 무야호가 오늘 좀 말리는데요. 예.
음, 자, 지진강타 들어옵니다. 자, 한 명씩 교환합니다.
변수는 지금 로렌스인데, 그렇죠.
그렇죠.
예.
로렌스가
오! 하지만 가나?
와 근데
맞습니다.
로렌스가
와 연막 타이밍 좋아요 코브라. 저건 뭐냐면 결국에는 좁은 공간 숫자 싸움을 하겠다는 거고, 해리!
오. 오, 근데 해리! 자, 이러면 아, 웃게 될 수, 될 수 있겠는데요.
예.
그대로 인트로가 마무리했습니다. 한번. 어, 로렌스.
아, 네, 로렌스에게 걸렸네요 이게 타이밍이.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인트로 선수가
예.
코브라.
맞받아칩니다. 자, 교환이 됐어요. 자, 네 명의 선수가 더 한 명 더 많아요. APE PRINCE.
아,
자, 한 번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코브라의 위치가 좋아요. 와! 아, 섬광!
와, 성광이 다 맞았어요.
아!
아니 오늘 조조가 근데 지금 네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걸 만약에 retake를 못하거나 교전에서 밀리면 무야호는 데미지가 클 거 이거 알고 있죠?
자, <laughs>
네.
네, 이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야죠.
어, 버즈. 일단 할배 선수를 눕혔고요.
자, 로렌스가 피해망상.
자, 인트로가 로렌스. 아, 교환되는데 이제 슬래시 선수 하나
어, 네.
오.
남았는데요. 그대로 인트로 선수에게.
충분히 이건 알 수 있어요. 예.
아우!
찍고 나가네요, 아예.
그대로 코브라 선수 한 명까지 모두 정리가 되면서 자, 조조 선수와 로렌스 선수 A 사이트
네.
어, 근데 눈이
가보는데 어,
아!
잘못 멀었죠?
인트로.
오늘 약간 자멸합니다, 갑자기?
음. 자, 아, 사냥꾼의 분노까지 한 명이 갔어요.
어.
그러면 남은 선수 슬래시 소바 한 명입니다. 자, 스파이크는 이미 다운. 자, 그리고 해리 선수가 <laughs> APE 프린스에게 다시 한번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구 대 구입니다.
이게 메인으로 가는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retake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예.
자, 코브라가 한번 버텼습니다.
어우, 여진 살짝 맞았어요. 자, 위치 확인이. 아, 이거
자, 성광이 잘 돌았는데 대처가 좋았고요.
와.
잘 들어갔는데.
버즈가 살아남아서 이걸 현명을 또 잡아줬네요.
야. 자, 위치는 발견이 됐습니다만.
자, 바네시 해놨고요.
자, 오퍼. 아, 버즈!
와!
야, 연막 리필!
와, 버즈!
야!
야, 이거 뭐 팀원도 살리고 본인이 킬도 만들고
네.
자, 로렌스 저지입니다.
근데 네, 이거 함정에 반응을 안 하고 A main을 먹었는데 없다라는 건 여기 대략 비중이 의심되거든요, 이거.
음. 무리할 필요 없다라는 걸 느꼈을 텐데. 어, 하지만 저지.
아, 진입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양각인데 교환이 안 됐어요.
오!
오, 이거를 그냥 설치.
로렌스.
아니, 지금 섬광이 너무 좋았어요, 양쪽에.
네네. 자, 그러면 섬광부터 그리고 텐엑스.
어, 뒤를 안 봤어요?
어려워요, 이건.
아우, 피가 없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선수가 네.
와, 텐엑스가 한번 살려줬네요.
거기다가 진짜 스파이크는 더 이상 안 되고 할배! 아, 버즈 날카로웠습니다.
어.
이거 섬광 준비하죠.
네, 근데 쏘고 순풍 누를 거라. 예.
오!
잘해요, 지금. 버, 버즈 선수가 이러니까 오퍼를 그냥 공격 때 수비 때 그냥 가리지 않고 가는구나.
와! <laughs>
템포가 그러니까 바로 이제 영역 싸움 거리가 되게 애매했다면 지금은 좀 다, 와!
어, 이거 테렉스!
텐엑스 오딘!
갈렸어요! 갈아버렸어요!
<laughs> 자, 거기에 버즈의 먼거리 오퍼까지.
그 이후에 오퍼레이터만 신경 쓰고 오딘을 너무 맹, 어, 배제하는 플레이를 했죠.
자, 어, 코브라.
어, 코브라 둘?
바로 말을 하자마자 바로 그대로 인트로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그 첫 번째 세트 정말 신기합니다.
와. 예.
마술입니다.
와.
이 팀은 십일 대 십삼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두 팀 다 업그레이드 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수비 쪽에서 좀 더 좋은 모습이 나왔고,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MUYAHO APE PRINCE 분명히 이 세트, 이번 세트를 좀 잡아내면서 삼 세트까지 끌고 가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메인으로 세 명이 돌아요. 저기로 돌면은 브리치가 메인 쪽 안쪽에서 섬광을 던지고 제트를 넣어주면서 순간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어, 네, 공수가 완전히 바뀐 이런 구도가 됐어요. 그리고
피해망상은 없는 상황이었고, 예.
자, 버즈가 먼저 둘, 셋!
와, 자, 백포트까지 버즈 선수입니다.
예.
자, 스펙터.
아, 네, 에이미,
하지만
오, 근데 이거는 네,
예.
어,
총기 있고요.
어, 최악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요. 총기까지 뺐, 뺏겼습니다.
근데 그 총기를 체력 많은 선수에게 넘겨주는 게 어땠나 싶은데,
어허,
아, 근데 오늘 가나의 섬광 지원이 너무 좋고요.
거기다가 샷까지.
가나! 가나!
야, 그대로 가볍게 넘깁니다.
어.
MUYAHO. 자, 로렌스.
자, 코브라 선수가 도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네.
근데 여기를 본인들이
갈베 선수가
위치 확인했는데,
어, 에이미!
아, 이거는 실수죠?
어허!
어?
야, 이건 좀 큰 실수가 좀 나왔어요.
네.
확실히 이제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세자로.
네,
오.
예.
세자루.
자, 헤드 백포트.
자, 알고 있죠?
백포트 싸!
여기서!
페리!
아, 오늘 코브라.
아우.
하지만, 아, 야,
이거, 이게 코브라예요. 방금 저런 거, 와!
테넥스!
그런데 테넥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로렌스.
어, 뱀을 잡아버렸네. 와, 아, 슬래시.
로렌스가 얼마나 잡았냐가 제일 중요하고.
자, 버즈. 자, 일 대 이 상황.
아, 근데 이번 교전, 와!
일 대 일, 일 대 제트, 제트,
일 대일.
로레,
제트.
와.
야, 버즈 나가죠.
와, 버즈.
이거죠. 이게, 이게 맞아요. 이게 심리전이 상대가 왜 그러냐면 어쩔
어허.
둘.
수가 없는 게,
자, 지진강타와 함께.
자, 들어갑니다. 로렌스 기다리고 있고요. 넘어갔어요. 버즈 버즈 버즈!
어, 이거는
<laughs>
아이, 아이고,
와.
칼날 폭풍!
야,
예, 이것도 칼이긴 칼이죠.
저것도 칼이에요.
네. <laughs>
자, 왔다 왔다. 그러면
알아요.
아, 인트로 둘.
예. 와!
그리고 가나까지.
아니 조직력 이게 이게 무야호예요.
와.
이게 무야호거든요, 정말.
네. 자, 동시에 위아래 쪽에서 완전히 압도해버렸습니다. 자, 사냥꾼의 분노.
오, 이걸 이렇게 쓰는 건
근데 일단 슬라 선수가 해리 선수 한 명 잡아냈어요.
네.
하지만 가나.
그러니까 저는 이래가지고 그 맵선 맵 선택을 할 때 왜 무야호를 상대로 어센트를 픽을 했을까? 그러니까 내가 다른 팀과 상위권 팀을 비교해봐도 어센트는 무야호만큼 이해하는 팀 몇 팀 없는데 들어왔네 이러면은 해리만 안 잡히면 되는데
음흠. 해리.
그렇죠.
예, 이러면은 이러면 모르죠.
양각이었어요. 네. 자, 백포트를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할배.
네, 가나 선수는 섬광 두 개 있고요.
자, 피해망상 맞았습니다.
아, 이거는
백포트. 옆쪽. 가나가 하지만 로렌스.
와, 로렌스.
살짝 위치를 바꿨습니다.
와!
로렌스?
오! 자, 그런데 이 대 일이긴 합니다.
할만해요. 근데 이거 예, 할만합니다.
네, 아, 가나. 피가!
할만해요.
와,
야,
아,
가나!
가라!
가나!
아, 시간이 안 되네요.
시간이 안 되네요. 와.
네네. 자, 일단 근데 절약을.
와. <laughs>
자, 일단 들어오는 거 확인했어요. 로렌 선수 안쪽.
예. 근데 해리 입장에서 되게 편해요, 이거 지금.
자, 포탑을
예, 고트가
와,
통해서, 야!
보세요. 아, 버즈 뭐야 이렇게.
지진강타 너무 잘 들어갔죠?
무결점!
예. 지금 소리칠 때안에 내 에이스 어떡할 거냐.
자, 가나가 계속해서 정원 쪽을 막아주고 있고요. 지진강타.
아, 근데 이거는 너무 큰 힌트가 됐어요. 예.
네.
네, 옆쪽에 숨어있던 버즈였습니다. 하지만 잘라주면서
와,
와, 인트로!
교환. 인트로!
인트로!
어, 오늘 오퍼 좋은데요.
야, 정말 격정적인 경기의 인트로가 되고 있어요.
자, 이거 설치하고 사냥꾼의 분노 쓰면은 나머지 선수 다 뛰쳐올 텐데요.
어,
와,
아,
테넥스가 그대로 밀고 들어와요. 그리고 어디 있는지 알죠?
알아요, 위치. 예.
그대로 테넥스가 마지막 선수까지 무야호를
아, 근데
네.
외쳐줍니다. 전반전 마지막.
예, 멋있네요.
오, 멋있는데요.
예, 예.
준비했어요? 어, 피겨
야,
어, 롤린인가요?
스케이팅까지. <laughs> 요즘 많이 빠졌네요.
네.
자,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까지 무야호의 것이 됐습니다. 이러면 점수차 어마어마하게
네. 어마.
네.
벌려놓았습니다.
자, 아무래도 라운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좀 빠르게 역습을 가고 있는 무야호인데요.
예. 지금 열한 라운드를 가져가야지 APE PRINCE 이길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세트까지 갈 수 있고요. 끝이 아니라는 거죠. 자, 버즈 선수가 일단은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고 모든 무야호 선수들 A 사이트 설치 이후에 가벼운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와, 자리를 너무 잘 먹었는데요?
네, 이거 메인 쪽에 일단 어둠의 장막으로 연막을 치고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좀 그런 액션이 없습니다.
자, 위치까지 한번 숨겨줬어요.
와, 네, 언더 헤븐을 못 밀었어요.
네.
예.
자, 가나의 위치.
어, 가나?
언더를 못 밀었어요, 지금?
자, 가나!
장전? 어, 피했어요.
한 번.
와, 와,
가나!
와!
와!
가나!
가나!
저, 뭐, 가나 뭐예요?
설마!
가나!
이걸!
아니!
가나!
야, 이러면
아, 이거 뭐야. 해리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 막, 막 킬조이가 막 앞장서서 다 때려잡고 있고요.
문제는 지금 라운드 수가 너무 차이나요. 일단 슬레이 선수가 잠대 성공을 했습니다.
메인 싸움 중요합니다.
네. 자, 텐엑스.
자, 메인 싸움.
아, 이러면 이러면 가능성이 없어요.
아, 총기 차이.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것을 끌어모았던 에이피였는데 그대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거는
자, MUYAHO. 어, 상당합니다. 이 기세를 정말 무섭게 끌어가고 있는 MUYAHO 선수가 십이 대 이라는 놀라운 스코어를 만들어낸 이후에 자, 이제 한 번만 더
네.
와, 버즈.
이기면 그대로 승자조입니다.
네. 그리고 이 맵은 할배의 비중이 큰데 이제 할배가 일 킬 십사 데스예요.
아, 그 인상 깊었던 장면들이 못 나왔어요.
아, 이게 진짜 무야호의 어센트입니다. 이게 무야호의
네, 자, 가나 선수가 설치
와, 버즈.
어센트예요.
저지로 자, 그리고 한 선수 조조까지 그대로 끊어내면서 MUYAHO 두 번째 세트 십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무야호가 그대로 승자조로 진출합니다.
네.